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대영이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영님.
네.
요즘 조각 케이크는 어디에 많이 팝니까?
빵집 제과점.
네, 맞아요. 빵집 제과점에 많이 팔죠. 대영이 말대로. 근데 조각 케이크를 여기 매점에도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점에서 조각 케이크를 한번 사볼 거예요. 대영님.
네.
매점 조각 케이크는 가격이 얼마 정도인가요?
한 3,000원에서 5,000원 사이에.
네, 오, 대영이 말대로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각 케이크를 샀습니다. 근데 이 조각 케이크 가격이 대영이 말대로 매점에서는 거의 5,000원이나 3,000원 정도긴 했지만 사실은 매점에서 산 이 조각 케이크 실제 가격이 3,200원입니다. 원래 빵집에서는 이 조각 케이크 하나에 5,000 얼마 정도 하는데 이 매점의 가격이 더 싼 것 같네요. 자, 대형님의 가격도 3,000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차라리 3,000원 들어가니까 이게 맞았네요. 맞았네요. 자, 대형님은 매점에서 조각 케이크를 사는 게 더 싸다고 생각해요? 빵집에서 조각 케이크를 더?
빵집에서.
네. 이게 3,200원이고 이게 3,200원이고 그 빵집에서 산 게 5,000 얼마 정도 하는데요. 사실 3,000원이 더 싸요. 그래가지고 대형님 매점에서 사는 게 더 싸죠?
매점에서 더 싸집니다.
네, 맞아요. 네, 이게 매점에서 사는 게 더 쌉니다. 근데 여러분, 이 조각 케이크는 어차피 빵집에서 사나 그 매점에서 사나 맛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 조각 케이크는 매점에서 사도 되고 빵집에서 사도 되고 아무거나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매점, 빵집 두 곳에 다 추천합니다. 자, 대영님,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자, 여러분, 제 이야기와 대영이 이야기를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자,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대영이하고 하나, 둘, 셋 한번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둘, 셋, 안녕히 계세요.